장수샘티비의 소중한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 어르신들의 건강과 장수를 함께하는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매우 중요하지만 종종 간과되는 주제를 다루고자 합니다. 바로 만성신장병, 노년층의 조용한 살인자입니다. 대한신장학회 통계에 따르면 성인 일곱 명 중 한 명이 이 질환을 앓고 있지만 그중 극히 일부만이 자신의 상태를 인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즉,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몸속에 시한폭탄을 안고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어느 평범한 아침, 육십 대 남성이 정기 건강검진을 위해 병원을 찾습니다. 최근에 약간 피곤하고 밤에 가끔 소변을 보기 위해 깨어나는 것 외에는 특별한 이상이 없습니다. 혈압이 조금 높긴 하지만 걱정할 정도는 아니고 그는 미소를 지으며 나이 들면 이런 건 당연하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일주일 뒤 병원에서 전화가 옵니다. 신장 기능이 삼십 퍼센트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만성 신장병 삼 기입니다. 통증도 없고 뚜렷한 증상도 없이 단지 생명을 유지하는 중요한 장기가 조용히 무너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허구가 아닙니다. 많은 말기 만성 신장병 환자들이 공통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전혀 몰랐어요. 아무런 증상이 없었거든요. 열도 없고 통증도 없고 구역질도 없는데 신장은 그렇게 조용히 기능을 잃어갑니다. 미국 존스 홉킨스 메디컬 센터의 연구에 따르면 초기 신장병 환자의 약 구십 퍼센트는 아무런 증상이 없으며 손상이 심각해질 때까지도 이를 인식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마치 연료 경고등이 꺼진 자동차처럼 우리는 자신이 곧 멈출지도 모른다는 사실을 모른 채 계속 달리고 있는 셈입니다. 중장년과 노년기에는 자신의 몸을 잘 살피는 것이 단순한 필요를 넘어 건강하고 오래 사는 데 필수 조건입니다. 그리고 그 여정에서 밤낮 없이 일하는 놀라운 여과기인 신장을 제대로 이해하는 것이 뜻밖의 재앙을 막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가 무심코 저지르고 있는 신장 기능을 파괴하는 흔한 열 가지 이유와 건강을 지키기 위한 실질적인 해결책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저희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어르신들의 건강을 위해 준비한 최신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이유 일. 혈당을 급격히 높이는 음식 섭취. 여러분이 자주 드시는 흰빵, 파스타, 케이크, 과일 주스, 탄산음료, 말린 과일 같은 음식들이 식사 후 혈당을 급격히 높이는 주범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면 우리 몸의 미세혈관에 손상이 생기고 특히 섬세한 혈액 여과 시스템을 가진 신장이 가장 먼저 영향을 받습니다. 미국 국립보건원의 연구에 따르면 당뇨병 진단을 받지 않은 사람이라도 혈당이 자주 높아지면 신장의 미세혈관 구조, 즉 사구체가 손상된다고 합니다. 사구체는 신장에서 혈액을 여과하는 핵심 부위로 하루에도 수백만 번의 여과 작용이 일어나는 곳입니다. 이 미세혈관들이 서서히 파괴되면 신장 기능은 점차 약해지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를 전혀 느끼지 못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무엇보다도 정제된 탄수화물이나 당분이 많은 가공식품의 섭취를 줄이거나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대신 녹말이 적은 채소, 신선한 육류, 생선, 달걀, 그리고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코코넛 오일, 깨끗한 동물성 버터 같은 건강한 지방을 선택해 주세요. 이런 음식들은 혈당을 올리지 않으며 에너지를 충분히 공급하면서 신장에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또한 중요한 것은 에이원씨 수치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이 수치는 지난 삼 개월간의 평균 혈당을 나타내며 오 점 사 퍼센트를 초과한다면 식후 혈당의 변동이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때는 식단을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건이 된다면 식사 후 육십 분에서 구십 분 사이에 혈당을 측정할 수 있는 가정용 혈당 측정기를 활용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건강은 거창한 방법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작지만 꾸준한 변화에서 비롯됩니다. 식단을 조금만 조절해도 신장 손상을 크게 줄일 수 있으며 건강을 오랫동안 지킬 수 있습니다. 이유 이. 인산염이 포함된 가공식품 섭취. 여러분은 말린 과일, 소시지, 햄, 패스트푸드, 포장된 과자류처럼 가볍게 먹는 간식들이 식품 첨가물 형태의 인산염을 다량 포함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이 인산염은 식품의 색을 유지하고 수분을 보존하며 유통기한을 늘리기 위해 사용되지만 체내에 들어오면 신장 기능이 약한 사람의 경우 쉽게 배출되지 않고 체내에 쌓이게 되어 심각한 신장 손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한국영양학회에 따르면 가공식품에서 나오는 무기인산염을 자주 섭취하는 사람은 자연식 위주의 식사를 하는 사람보다 만성신장병이 악화될 위험이 최대 사십 퍼센트 높다고 합니다. 게다가 가공식품은 산업적 가공 과정을 여러 번 거치면서 미량 영양소가 부족할 뿐만 아니라 향료, 증점제, 방부제 같은 화학 첨가물이 추가되어 있어 신장에 큰 부담을 줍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 번 사용된 튀김 기름이나 쿠키, 스낵, 감자튀김 등에 들어있는 트랜스지방 같은 나쁜 지방은 만성염증을 유발하고 신장의 자연적인 여과 기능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해결 방법은 무엇일까요? 가장 간단하고 효과적인 방법은 가공식품을 최대한 줄이고 신선한 재료로 직접 요리한 자연식 위주의 식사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생선찜, 삶은 채소, 미소국, 직접 담근 김치, 전통 한식 국류 등은 신장 건강에 매우 유익한 음식들입니다. 혹시 패스트푸드에 익숙하셨더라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입맛은 바꿀 수 있으며 건강에 대한 이해가 생기면 자연스럽게 바뀌게 됩니다. 조금만 지나면 미각이 더 섬세해지고 집에서 만든 음식이 훨씬 안전하고 깊은 맛을 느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유 삼. 진통제의 과용. 일상생활에서 많은 어르신들이 허리 통증이나 무릎, 어깨 결림 등을 완화하기 위해 이부프로펜, 나프록센, 디클로페낙 같은 일반 의약품 진통제를 자주 복용하곤 합니다. 작고 쉽게 구할 수 있는 이 약들은 겉보기에는 무해해 보이지만 장기간 자주 복용하면 신장에 심각한 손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엔에스에이아이디에스 계열의 진통제는 염증과 통증을 줄이기 위해 프로스타글란딘이라는 물질의 생성을 억제하는 방식으로 작용합니다. 이 프로스타글란딘은 신장을 포함한 여러 기관으로 가는 혈류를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이 물질이 억제되면 신장으로 가는 혈류량이 줄어들어 산소와 영양 공급이 원활하지 않게 되고 이로 인해 신장세포가 점점 약해지면서 여과 기능이 조용히 저하됩니다. 특히 땀을 많이 흘렸거나 야외 활동 후 설사 등으로 체내 수분이 부족할 때 엔에스에이아이디에스를 복용하면 그 해로움은 더욱 커집니다. 이미 혈액량이 줄어든 상태에서 신장으로 가는 혈류가 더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서울대학교 병원 연구에 따르면 육십 세 이상 어르신이 한 달에 칠 일 이상 엔에스에이아이디에스를 복용할 경우 만성신부전의 위험이 현저히 증가하며 본인이 신장 질환 초기 증상을 인지하지 못한 상태라면 위험성은 더욱 커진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진통제 없이 통증을 완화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우선 염증을 줄이는 식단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강황, 생강, 연어, 고등어 같은 천연 항염식품을 섭취해보세요. 특히 생체 이용률을 높인 강황 보충제는 일반 강황보다 흡수가 마흔 배나 높아 효과적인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고품질 어유에서 추출한 오메가 삼와 녹색 채소나 건강한 전해질 파우더에서 얻을 수 있는 마그네슘도 좋은 선택입니다. 이러한 대체 방법들은 신장에 해를 끼치지 않으면서 염증을 자연스럽게 조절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유 사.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은 방심이 신장을 과부하시키고 결석을 유발합니다.
신장은 우리 몸의 정교한 정수기와 같아서 하루에 약 이백 리터의 체액을 걸러내고 필요한 영양소는 보존하며 노폐물은 소변으로 배출합니다. 하지만 수분 섭취가 부족하면 이 정화 과정이 원활히 이루어지지 않아 노폐물이 농축되고 시간이 지나면 신장결석이라는 흔하고 고통스러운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특히 노년층에서는 더 흔히 나타납니다. 많은 분들이 차, 커피, 탄산음료, 향이 첨가된 음료 등을 물 대신 마시곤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음료들은 순수한 물을 대체할 수 없으며 카페인이나 당분이 함유된 경우 오히려 탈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마치 더러운 물이나 비눗물을 자동차에 뿌리고 맑은 물로 헹구지 않는 것처럼 신장도 혈액 속 노폐물을 완전히 제거하기 위해서는 깨끗한 물이 필요합니다. 대한신장학회에 따르면 만성적인 수분 부족은 육십 세 이상 노인에서 신장결석과 신장 기능 저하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혈액이 농축되면 순환량이 줄어들고 신장은 더 많은 일을 하게 되며 여과 능력은 떨어지고 체내 노폐물은 쌓이게 됩니다. 또한 물 부족은 요로 감염의 위험도 높이며 이는 고령자에게 흔히 발생하는 문제입니다. 방치하면 신장까지 감염되어 신우신염이나 급성 신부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해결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목이 마르지 않아도 하루 종일 규칙적으로 깨끗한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의사의 특별한 지시가 없는 한 성인은 하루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의 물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날씨가 더운 날이나 땀을 많이 흘리는 경우에는 더 많은 수분이 필요합니다. 야외 활동을 하거나 피로, 근육 경련 같은 증상이 있을 때는 무가당 전해질 보충제를 함께 섭취하는 것도 좋습니다. 갈증을 느낄 때는 이미 탈수가 시작된 상태이므로 사전에 충분한 수분을 공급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신호에 귀 기울이고 매일 신장에 충분한 물을 공급하는 것, 그것이 생명을 지키는 여과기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이유 오. 고혈압 신장의 또 다른 조용한 적. 고혈압은 오랫동안 심혈관계의 조용한 적으로 알려져 왔지만 사실 신장 손상의 가장 큰 원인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고혈압과 신장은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관계입니다. 신장이 약해지면 혈압이 올라가고 높은 혈압은 다시 신장을 손상시키는 악순환을 만들게 됩니다. 혈압이 상승하면 혈관 벽에 가해지는 압력이 커지고 특히 신장 내부의 작은 모세혈관, 즉 사구체에 큰 부담이 가해집니다. 이 혈관들은 매우 얇고 섬세하기 때문에 압력이 높아지면 딱딱하게 굳고 탄력을 잃으며 여과 능력과 산소 교환 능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 신장세포에 공급되는 산소도 줄어들고 이로 인해 조직 저산소증이라는 상태가 발생해 만성신부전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연세대학교 의료원 연구에 따르면 수축기 혈압이 백사십 밀리미터 에이치지, 이완기 혈압이 구십 밀리미터 에이치지를 초과할 경우 신부전 위험이 뚜렷하게 증가한다고 합니다. 특히 인슐린 저항성이나 제이형 당뇨와 함께 나타날 경우 손상은 더욱 빠르게 진행됩니다. 문제는 고혈압이 있어도 뚜렷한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아 대부분의 사람들이 늦게 알아챈다는 것입니다. 일부 의사들도 혈압이 백오십 이상이 되기 전에는 적극적인 처치를 하지 않는데 실제로는 백삼십에서 백사십 범위에서도 신장 손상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나 만성염증 질환이 있는 사람일수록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신장을 보호하는 가장 근본적인 해결책은 인슐린 저항성을 낮추는 것입니다. 이는 혈압을 교란시키고 염증을 유발하며 여과 기능을 떨어뜨리는 근본 원인입니다. 또한 심호흡, 명상, 나트륨과 탄수화물 섭취 제한, 식후 가벼운 산책이나 노년층 요가 같은 운동도 혈압을 자연스럽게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미 신장 기능이 저하된 상태라면 나트륨 섭취를 줄이는 것도 필요하지만 반드시 의사의 지시에 따라 적절히 조절해야 합니다. 명확한 진단 없이 소금을 과도하게 제한하면 전해질 불균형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증상이 생긴 후에야 걱정하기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혈압과 신장 건강의 연관성을 이해하고 미리 관리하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노년기의 건강과 활력을 지키는 가장 효과적인 예방책입니다. 이유 육. 당분과 과당을 과도하게 섭취하는 습관. 간과 신장을 손상시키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 설탕, 특히 과당은 과일 주스, 옥수수 시럽, 사탕, 포장된 가공식품에 널리 포함되어 있으며 노년층에서 대사 기능을 손상시키고 신장 기능 저하를 유발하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많은 분들이 흰 설탕만 위험하다고 생각하지만 과일 주스나 단맛이 약한 스낵도 결코 안전하지 않습니다. 과당은 포도당처럼 혈액으로 바로 흡수되지 않고 간에서 대사됩니다. 섭취량이 많아지면 간은 과당을 내장 지방으로 전환하게 되고 그 결과로 비알코올성 지방간이 발생합니다. 이는 한국의 중장년층에서 흔히 나타나는 문제이며 지방간은 혈중 요산 수치를 증가시키고 염증과 고지혈증을 유발하여 신장의 여과 기능에 직접적인 부담을 줍니다. 국립영양연구센터의 보고에 따르면 하루에 오십 그램 이상의 과당을 섭취하면 오 년 이내에 만성신부전 위험이 두 배 이상 증가할 수 있으며 특히 고혈압이나 당뇨병이 동반될 경우 그 위험은 더욱 커집니다. 또한 과당은 혈중 중성지방 수치를 높이고 신장 내 혈관의 염증과 경화를 유발하여 체액과 전해질 조절 능력을 떨어뜨립니다.
이 모든 과정은 신장 기능을 조용히 악화시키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해결 방법은 단순히 모든 당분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올바른 자연당을 선택하고 적절히 섭취하는 것입니다. 옥수수 시럽, 인공 감미료, 병에 든 과일 주스는 피하고 블루베리, 딸기, 라즈베리 같은 혈당 지수가 낮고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베리류를 추천합니다. 또한 카카오 함량이 팔십오 퍼센트 이상인 다크 초콜릿 한두 조각은 단맛을 즐기면서도 신장에 무리를 주지 않는 좋은 선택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아무리 자연스럽고 건강해 보이는 당분이라도 우리 몸이 처리할 수 있는 양을 넘어서면 독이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신장이 약해지기 때문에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유 칠. 지방 없이 살코기 단백질을 과도하게 섭취하는 습관. 신장에 부담을 주는 조용한 원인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우리는 건강을 위해 지방을 줄이고 단백질을 늘리라는 조언을 받아왔습니다. 그래서 많은 어르신들이 껍질을 제거한 닭가슴살이나 기름기 없는 살코기를 중심으로 식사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방 없이 단백질만 과도하게 섭취하게 되면 특히 신장 기능이 떨어진 상태에서는 큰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단백질은 체내에서 요소와 질소 노폐물 같은 부산물을 생성하며 이들은 신장을 통해 배출됩니다. 지방이 부족한 상태에서 단백질을 많이 섭취하면 에너지원이 부족해져 단백질을 에너지로 전환하게 되며 이로 인해 독성 질소 화합물이 더 많이 생깁니다. 결국 신장은 과부하 상태가 되어 혈액을 정화하는 데 무리를 겪습니다. 국립건강영양연구소의 조사에 따르면 신장 기능이 분당 육십 밀리리터 이하인 사람이 지방 없는 고단백 식단을 계속할 경우 신부전으로 빠르게 진행될 위험이 세 배 이상 높아질 수 있습니다. 또한 많은 분들이 소변에 단백질이 나왔다고 해서 단백질 섭취가 원인이라고 오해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신장 손상이 이미 진행된 결과일 뿐입니다. 건강한 신장은 단백질을 잘 처리할 수 있지만 약해진 신장은 그러하지 못하므로 지방이 없는 단백질 섭취는 오히려 상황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단백질을 무조건 줄이기보다는 자연적인 지방이 함께 포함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달걀, 정어리, 풀을 먹고 자란 소고기, 껍질을 함께 조리한 닭고기 등이 해당됩니다. 또한 토끼나 사슴 같은 저지방 육류를 드실 경우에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버터, 뼈 육수와 같은 건강한 지방을 함께 섭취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만약 신장 기능이 분당 육십 밀리리터 이하로 떨어졌다면 하루 단백질 섭취량과 구성에 대해 반드시 의료진과 상담하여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때로는 단백질 양을 조금 줄이거나 단백질과 지방, 채소의 비율을 조정하는 것만으로도 신장 기능 저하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이유 팔. 혈액검사 수치를 이해하지 못하거나 관리하지 않는 습관. 신장 질환을 조기에 발견할 수 있는 황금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현대의학에서는 신장의 손상을 조기에 발견하는 데 있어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로 정기적인 혈액검사를 통해 수치를 관찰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하지만 많은 어르신들이 이러한 수치가 어떤 의미인지 제대로 설명받지 못해 조기 개입이 가능한 중요한 시기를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장 중요한 수치 중 하나는 추정사구체 여과율, 즉 이지이지에프알입니다. 이 수치는 혈액 내 크레아티닌 농도와 나이, 성별 등을 바탕으로 신장이 얼마나 잘 혈액을 여과하고 있는지를 나타냅니다. 이지이지에프알 수치가 구십 이상이면 정상으로 간주되며 구십 이하로 떨어질 경우, 특히 육십 미만이면 신장 기능이 저하되기 시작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문제는 많은 혈액검사 결과가 단순히 정상 혹은 주의라고만 표시되어 있고 이상적인 수치나 위험한 기준에 대한 설명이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주의 단계에 있는 사람들도 자신이 건강하다고 착각하고 아무 조치를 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수치는 혈중 요소 농도입니다. 이 수치는 체내 질소 노폐물이 얼마나 축적되어 있는지를 보여주며 높을 경우 신장이 혈액을 제대로 정화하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다만 요소 수치는 식단이나 탈수 상태에 따라 일시적으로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다른 수치와 함께 종합적으로 해석해야 합니다. 혈액검사 결과에서 주의 표시가 없어도 수치를 기록하고 이상적인 기준과 비교하면서 변화 추이를 살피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인식이 있으면 앞부분에서 소개했던 예처럼 신장 기능이 이미 칠십 퍼센트 감소된 상태에서야 문제를 발견하는 안타까운 상황을 피할 수 있습니다. 이유 구. 만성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 혈압을 올리고 신장을 조용히 손상시키는 숨겨진 적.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이 바쁜 일상과 걱정 속에서 충분히 잠을 자지 못하는 생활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가족을 돌보거나 자녀와 손주의 일, 경제적 문제, 건강에 대한 걱정 등으로 인해 밤잠을 설쳐본 경험이 누구나 한 번쯤은 있으실 것입니다. 그러나 이처럼 장기적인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은 단순히 기분 문제를 넘어 신장을 조용히 손상시키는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스트레스가 지속되면 우리 몸은 코르티솔과 아드레날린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을 계속 분비하게 됩니다. 이 호르몬들은 단기적인 위기 상황에 대응하도록 도와주지만 장기간 지속되면 만성 염증 반응을 유발하고 혈압을 높이며 인슐린 저항성을 증가시켜 신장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서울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하루 수면 시간이 여섯 시간 이하인 사람들, 특히 육십 세 이상 고령층의 경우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자는 사람보다 신장 기능 저하 속도가 두 배 이상 빠르다고 합니다.
수면 부족은 밤에 혈압을 떨어뜨리지 못하게 하며 신장세포의 재생 과정도 방해하여 회복 능력을 떨어뜨립니다. 또한 부정적인 스트레스뿐 아니라 지나치게 열정적인 상태, 과도한 업무로 인한 흥분, 쉼없이 활동하는 습관도 몸을 과도하게 활성화시켜 교감신경이 우세해지고 이로 인해 신장과 근육으로 혈액이 집중되면서 정작 신장은 충분한 혈액을 받지 못하게 됩니다. 따라서 바르게 먹는 것만큼이나 속도를 늦추고 정신적으로 회복하는 습관도 중요합니다. 깊은 호흡, 가벼운 명상, 편안한 음악 듣기, 공원 산책, 햇빛과 자연을 접하는 시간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낮추고 코르티솔 수치를 안정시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잠자기 전에는 스마트폰이나 티비의 강한 빛을 피하고 가능한 한 조용하고 시원한 환경에서 수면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질 높은 수면은 하루 종일 열심히 일한 신장을 회복시키는 가장 귀한 약이 됩니다. 이유 십. 인슐린 저항성을 방치하는 습관. 신부전, 실명, 절단을 초래하는 주요 원인입니다. 만성 신장병의 주요 원인들 가운데 많은 환자들이 간과하는 조용한 범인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인슐린 저항성입니다. 인슐린 저항성은 제이형 당뇨병의 가장 큰 원인일 뿐만 아니라 실명, 팔다리 절단, 심혈관 질환, 그리고 신장 손상의 뿌리가 되는 문제입니다. 인슐린 저항성이란 우리 몸의 세포들이 인슐린에 잘 반응하지 않게 되어 췌장이 혈당을 조절하기 위해 더 많은 인슐린을 분비하게 되는 상태입니다. 이때 혈당이 당뇨 진단 기준에는 미치지 않더라도 몸속 대사는 이미 심각하게 흐트러진 상태입니다. 문제는 인슐린 저항성이 시작된 초기 십 년에서 십오 년 동안 대부분의 사람들이 특별한 증상을 느끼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그 결과 치료도 하지 않고 생활 습관도 바꾸지 않다가 신장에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손상이 생긴 후에야 문제를 인식하게 됩니다. 대한내분비학회에 따르면 한국에서 오십 세 이상 성인의 약 삼십 퍼센트가 자신도 모르는 사이 인슐린 저항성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들 대부분은 고혈압, 고지혈증, 단백뇨 또는 신부전이 나타난 이후에야 문제를 알게 됩니다. 대부분의 혈액 검사에서는 공복 혈당이나 삼 개월 평균 수치인 에이원씨만 확인합니다. 그러나 이 수치들이 높아졌다는 것은 인슐린 저항성이 이미 오래전부터 진행되어 왔다는 뜻입니다. 보다 정확한 조기 진단을 위해서는 공복 인슐린과 혈당을 함께 측정하여 계산하는 것이 매우 효과적입니다. 이 문제를 개선하는 방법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먼저 식단에서 당분과 정제된 탄수화물을 줄여야 합니다. 흰빵, 흰쌀밥, 감자, 탄산음료, 과자 등은 줄이고 녹말이 적은 채소와 질 좋은 단백질, 생선, 육류, 달걀, 그리고 올리브유, 아보카도, 동물성 버터 같은 건강한 지방을 포함시켜야 합니다. 여기에 더해 식사 후 이십 분 걷기, 심호흡, 가벼운 명상이나 요가와 같은 꾸준한 활동을 병행하면 인슐린 감수성이 개선되고 만성염증과 고혈압도 자연스럽게 낮아져 신장을 보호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사람마다 인슐린 민감도가 다르기 때문에 자신의 몸 상태를 관찰하고 식후 혈당을 측정하여 탄수화물 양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간단하지만 매우 효과적인 방법이며 나에게 맞는 식단을 만드는 데 큰 기준이 됩니다. 신장을 지키기 위해 지금 바로 바꿔야 할 습관들. 지금까지 저희는 열한 가지 중요한 내용을 함께 살펴보며 신장을 조용히 손상시키는 일상 속 습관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식사, 수분 섭취, 진통제 사용, 수면, 스트레스까지 모든 요소들이 신장 기능에 영향을 주며 특히 중장년층과 노년기에는 더욱 신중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다행히도 이러한 습관 대부분은 약 없이, 복잡한 치료 없이도 충분히 바꿀 수 있는 것들입니다. 식사와 수면, 감정 상태, 정기적인 건강검진에 조금만 더 신경 쓰는 것만으로도 건강하고 주도적인 삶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신장은 문제가 생겼다고 바로 아프거나 신호를 주지 않습니다. 몇 년에 걸쳐 서서히 약해지기 때문에 예방이야말로 가장 현명한 선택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사랑하는 가족과 지인들과 꼭 공유해 주세요. 함께 건강을 지키고 오래오래 활기차게 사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장수샘티비를 구독하셔서 어르신 건강을 위한 소중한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우리 몸의 또 다른 신호들을 이해하고 매일 건강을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 더 깊이 알아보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